돼버렸네. 미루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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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루니. <laughs> 진짜 직원 갈기고 싶다고요? 저도 님한테 직원 갈길 거예요. 내가 더 빠름. 내가 더 빠름. 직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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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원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진짜 개초딩이라뇨. 저 개초딩 아니에요. 어, 나, 나, 나 손가락 개 뜨거운 모래에 손가락 담갔다 뺐다 했어. 단련했어. 내 직원 개쌤. 나 <laughs> 어, 어, 미안한데 나도 태권도 다녔어. 나도 우리 사모님 불러올 거야. 그럼 우리 엄마 불러올 거라고? 미안한데 너만 엄마 있는 거 아니야. 나도 엄마 있어. 너만 너만 엄마 있는 거 아니야. 나도 우리 엄마 있어. 응. <laughs> 우리 엄마 나 이제 미친 미친 새끼. 미친놈인가? 아니 어이없네. 어, 나 사장님 있어. 나 사장님한테 이를 거야. 우리 사장님 서른 살이야. 건들지 마라. 사장님 불러올 거야. 사장님 삼십일이라고? 아니야! 사장님 만 나이. 만 나이야. 만 이십. 사장님 이십구야! 우리 사장님 스물아홉 살이야. <laughs> 미친, 미친놈이네. 그래, 너 해라. 아유, 좋겠다. 싸움 이겨서. 열여섯 살 이겨서 좋겠다. 아, 부럽다. 진짜 너무 즐겁겠다. <laughs> 싸움은 나 이겨. 아, 개웃기네.